안녕하세요. 저는 우간다 목장의 목원 엄나무입니다. 평신도 세미나가 비대면으로 진행된다고 하여 다음 기회에 하려고 했지만 가정교회에 더 알아가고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신약교회 회복이 가정교회의 핵심 가치이고 주님이 꿈꾸셨던 교회임을 성경에 근거하여 알려주셔서 알고 있던 내용들도 새롭게 들렸고 네 기둥과 세 축을 배우며 제가 세 축을 잘 이루지 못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. 정적인 부분인 목장과 직적인 부분인 삶공부를 잘 참여하고 의지적인 부분인 예배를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결단하여 실천하기로 다짐했습니다. 또한 네 기둥에서 섬김에 대해 들으면서 섬김은 영적 권위임을 그리고 섬길 수 있는 것이 은혜임을 배웠습니다. 재작년 청소년 목자를 하면서 가정교회에 대해 배웠지만 목자를 중심으로 배웠습니다. 이번 세미나를 들으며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기 위해 목원으로서의 해야 할 일을 알게 되어 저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와 시간이었습니다. 또한 청소년 목자 컨퍼런스에서 다른 교회 분들과 나눔을 하는 시간이 너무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어 사람들과 잘 모이지 못하는 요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교제를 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세미나에 참석하신 분들과 소통하고 목장 탐방하는 시간에 큰 기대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 예상과 다르게 그 시간이 되면 와이파이에 문제가 생겨 제대로 나눔을 하지 못했습니다. 당시 억울하고 외로웠는데 그 순간 우간다 목장이 생각났습니다. 그 짧은 시간 내가 찾아야 하고 나에게 필요한 곳은 우리 목장이구나 깨달았습니다. 나의 교회는 목장이고 목자님과 목장 식구들을 위해 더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비대면으로 모이는 상황이지만 모두가 한 마음이 되기를 바랍니다. 저는 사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많은 갈등 속에 있었습니다. 간증이 너무 부담스러워 고민하는 저에게 순종하여 받는 은혜를 느끼라는 곽우신 목사님의 말씀, 이렇게 쓰면 된다고 쉽게 알려주신 담임 목사님의 조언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. 그렇게 간증을 준비하기 시작하니 제 생각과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고 순종할 때 오는 행복과 기쁨을 경험했습니다. 평세를 통해 어려움을 주시고 그 어려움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. 지치고 둔해지고 있던 저의 마음이 풀리게 되는 좋은 기회였습니다. 재밌고 알차게 강의해주신 곽우신 목사님과 섬겨주신 등대교회 분들에게 감사하며 평세를 하기 전부터 이 자리에 설 때까지의 많은 어려움 속에서 함께하시고 인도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.
아멘.